자, 63,800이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딱댐 딱호거든요. 29개. 자, 이거 29개 들어가 볼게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선수 시작부터 선수. 자, 셉셉이 <laughs> 나쁘지 않아. 야, 또 선수? 잉글랜드 스트라이커? 리네커? 오! 야, 이거 좀 비싸지 않나 그래도? 야, 괜찮네. 아, 오늘 뽑기 진짜 나쁘지 않다니까? 저 또 선수고요. 이탈리아 레프트백? 아이씨, 피를로. 야, 또 선수. 야, 4번 연달아 선수라고? 이탈리아. 아, 제발. 아, 델피에로가 있구나. <laughs> 야, 당연히 디나탈리인 줄 알았는데 얘가 있기는 있구나. 야, 전혀 몰랐다 진짜로. 계속 이득이긴 해. 일단 TP보다는 잘 나오고 있어. 오! 10%짜리! 이러다 진짜 사고 하나 칠 것 같은데? 굴리트 한 번만 나와보자. 나도 굴리트 118짜리 이런 거 하나 먹어보자. 그렇지! 네덜란드? 이탈리아! 레프트백! 인자기? 그래도 인자기도 한 8억 정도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오늘 2002 전설 되게 잘 나오네. 9억이구나. 아니, 야, 존나 웃기다. 인자기가 델피에로보다 비싼 이유는 도저히 모르겠는데. 오케이! 선수 나왔고요. 네덜란드 가나? 컷! 8? 루이스 디아스 에바잖아요. 아, 별도는 나올 확률이 높잖아. 별도는 나올 확률이 높고 굴리트. 오! RW! 야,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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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킹론상 박지성님 가능하거든? 제발 진짜 머리카락 있어라. 아, 너무 반짝반짝거리지 않나? <laughs> 에바야 진짜. <laughs> 자, 11억짜리 차두리 형님 나오셨고요. 자, 계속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2002 전설은 정말 잘 나오고 있어요. 이 계정에서만 벌써 3개째. 굴리트 나오면 20만원 후원. 오케이, 진짜죠? 자, 제이님 지금 20만원 후원이라 그랬다. 116짜리 굴리트도 포함인 거다. 프랑스 뚜티? 아이씨, 추맨. 오케이. 추맨도 나쁘진 않다. 오! 야, 또 녹즙인데. 아, 선수 되게 잘 나온다. 호카님 안녕하십니까? 브라질 스트라이커? 아, 이원상. 오케이, 오케이. 오늘 근데 나오는 선수들이 그래도 가격이 나쁘지 않아요. 예.
자, 또 선수고요. 유튜브도 감사합니다. 잉글랜드 스트라이커 오원? 오! 아, 미쳤네. 오늘 진짜 잘 나온다니까. <laughs> 오늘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봐봐, 또 선수잖아. 진짜 이러다가 네덜란드 한번 나올 것 같다니까. 아, 하지 감사합니다. <laughs> 118 굴 뜨면 현재 99만 7천원이라고. 아, 진짜 한번 떠줘서. 오! 녹즙인데? 프랑스 CDM 또 추맨이야? 오! 오늘 진짜 날이다. 와, 13억. 그렇지. 선수고요. 네덜란드? 잉글랜드. 오늘 잉글랜드 되게 많이 나온다. 스트라이커. 이번엔 누굴까? 오! 야, 보통 잉글랜드 스트라이커 아이콘 하면은 시어러, 리네커 이런 게 국룰인데 오늘 시어러, 리네커 다 피해갔어. 오, 또 선수. 아, 진짜 네덜란드 한 번만. 프랑스 CDM? 오! 제발! 네덜란드 제발! 아씨. 왜 안 나오나 했다. <laughs> 그렇지! 아, 진짜 네덜란드 한 번만 진짜로. RW야 잠깐만! 이번에 진짜 머리카락 있자. 아, 중분에 에바잖아요 진짜. <laughs> 응, 어림도 없어. 자, 마지막 패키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에이라 일단 복구부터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아, 쌉가능이지. 그냥 눈 감고 붙인다. 아, 왜 이러세요 진짜로. <laughs> 고. 아, 진짜 에바야 진짜. 그래, 아, 에바야. 하지마, 재미없다 그랬다. 그래. 오진 이트 고. 다진. 그렇지. 유튜브도 감사합니다. 아, 이제 3트거든요. 3트. 야, 이제 진짜 그만해라. 그렇지. 아우. 자, 일단 비에이라 복구했고, 이 자리에다가 제가 얼토츠 디아스를 사고 싶은데 90억 필요하거든요. 90억? 말씀하신 대로 20만원 더 지르면은 가능하긴 하겠다. 가능하긴 하겠어.
얼마 후.
아, 30만원을 더 충전해주셨네. 16번 깔 수 있겠네. 16번. 진짜 굴리트 한 번만 뜨자. 진짜 나도 영상 하나만 써보자. 그렇지. 네덜란드 가자. 아, 이놈의 잉글랜드 오늘 존나 많이 와, 오늘 여러분 종류별로 잉글랜드 스트라이커 다 뽑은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아, 이 계정에서 선수 진짜 잘 나온다니까. 스페인 스트라이커? 사비. 그래도 이 사비면 한 11억, 12억 하지 않아요? 아, 9억이구나. 야, 그래도 나쁘지 않네. <laughs> 아니, 저 당연히 115 사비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그렇지! 녹즙! 네덜란드 한번 가볼까? 독일? CM? 센터백 리디거네. 리디거도 가격 10억. 아, 이 계정 진짜 잘 나옵니다. 그렇지! 이탈리아 센터백 네스타? 응, 어림도 없어. TP TP. 야, 또 TP냐 설마? 아니지? 아, 근데 TP 나와도 괜찮아. 이게 좀 TP 나와도 괜찮은 게, 아이 봐봐 진짜 내가 봤을 때 이거 음성이 이탈리아 <laughs> 센터백? 아, 제발요, 진짜 한 번만요. 응, 졌어. 우리 마지막 거는 바로 스킵하겠습니다. 아, 이걸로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Go. 그렇지. 일단은 이진. 아, 진짜 에바야. 몇 프로가 자꾸 터지는 거야. 양심이 없냐? 여기서 크리티컬 줄 거예요. Go. 에이씨, 터질 거야. 그렇지! 아, 나이스. 자, 갑니다. Go. 그렇지! 호! 자, 이렇게 해서 이 계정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계정은 축하드려요.